성범죄 피해자를 위한 안내. 본 영상은 성범죄 신고 상담 전 피해자의 형사 절차상의 권리 및 기타 지원 제도를 민원인 입장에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기 위해 제작한 것으로 시청 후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담당 수사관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1. 형사 절차상 권리 안내. 먼저 형사 절차상 권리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선 변호인에 대한 안내입니다. 성범죄 피해자는 법률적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으며 피해자에게 변호사가 없는 경우에는 무료로 국선 변호사 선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성범죄 피해자는 피해 조사 시 수사 절차상 정확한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피해 상황을 구체적으로 진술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여성의 경우 남성 경찰관에게 진술하기 불편하실 수 있으므로 여성 경찰관에게 조사를 받거나 여성 경찰관의 입회하에 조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형사 절차상의 또 다른 권리로 가명조서가 있습니다. 가명조서는 신분과 사생활의 비밀을 보호하고 보복 범죄 예방을 위한 제도입니다. 가명을 사용하여 조사를 받음으로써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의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모든 피해자는 조사 시 혼자 경찰관에게 조사받는 것이 심리적으로 불안하거나 경찰관과의 의사소통이 어렵다면 신뢰관계자를 조사 과정에 동석시킬 수 있습니다. 신뢰관계자는 심리적 안정과 원활한 의사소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라면 가능합니다. 이러한 신뢰관계자가 조사에 동석하지 않을 경우 피해자가 직접 법정에 출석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진술조력인의 제도에 대해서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피해자가 13세 미만이거나 신체적 또는 정신적 장애가 있어 경찰관과 의사소통이나 의사표현이 어려운 경우 의사소통 중개나 보조를 해주는 진술조력인을 참여시킬 수 있습니다. 진술조력인은 조사 과정에 참여하여 경찰관의 질문의 취지를 피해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질문을 변환하여 전달하거나 피해자가 심리적 안정을 얻고 조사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역할 등을 수행합니다. 이어서 조사 영상 녹화에 관한 권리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형사 절차상에서 피해 진술 내용과 조사 과정을 영상물 녹화 장치로 촬영, 보존할 수 있으며 피해자가 19세 미만이거나 장애가 있는 경우 반드시 촬영, 보존해야 합니다. 그러나 연령과 장애 유무에 관계없이 피해자, 법정 대리인이 녹화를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 2. 피해자 지원제도 안내.
이번에는 피해자 지원 제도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해바라기 센터에서는 24시간 상담, 신속한 증거 채취 및 응급 의료 지원, 피해자 조사, 형사 절차에 대한 정보 제공 등 법률 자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 긴급전화 1366을 통해 24시간 언제든지 상담을 받을 수 있고 각 지역의 쉼터, 병원, 법률기관, 정부기관 등으로 연계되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성폭력 상담소에서는 상담 후 심리치유 및 의료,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주 여성은 다누리 콜센터를 통해 24시간 통역 및 상담 지원, 쉼터 입소와 의료 법률 지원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변협 법률구조재단에서는 법률구조가 필요한 부분에 대하여 무료 법률 상담이나 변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카메라 등을 이용한 불법 촬영에 의한 동영상, 사진 등이 온라인에 유포된 경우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삭제 차단을 요청할 수 있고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를 통해 상담 및 삭제, 소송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3. 기타 정보 알림. 성폭력 피해자, 신고자, 목격자, 참고인 및 그 친족 등과 반복적으로 생명 또는 신체에 대한 위해를 입었거나 입을 구체적인 우려가 있는 사람은 신변보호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신변보호가 필요하신 경우 담당 수사관을 통해 의뢰해 주시면 절차를 거쳐 지원해드립니다. 한편 경찰관은 피해자의 신고에 따라 수사를 할 때 사건 처리 진행 상황 및 종결 내용을 피해자가 요청한 방법으로 통지하게 됩니다. 수사 진행 사항 등이 통보될 때 구체적 통지 방법에 대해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범죄 피해자의 권리와 각종 지원 제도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공정하고 철저한 수사와 피해 회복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